it's midnight we're going all night can you pass a drink to get the vibe right don't feel like having a us light a tequila with some salt and lime oh my am i all right thanks for asking doing just fine can i say that you're looking real nice we'll have to chat right now before i get high 네, 지금 현재 시간 저녁 10시 반이고요 바디 프로필 촬영을 다 끝내고 헬스장에 가서 또 가슴 운동을 하고 또 집까지 와가지고 이제 대충 씻고 먹고, 하다보니까 이시간입니다 어... 한달 반좀 넘게 준비했던 바디프로필이 일정이 모두 끝났고요 이제 대회 두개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정말 한달 반 동안 정말 제 선에서는 굉장히 열심히 한것 같아요 그냥 항상 제 한계치까지 몰아세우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고 또 그만큼 상응하는 결과가 나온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. 이번 주 토요일 날 대회가 있고 그 다음 주 일요일 날 마지막 대회 한번더 나가고 해서 11월 28일 날에 모든 시즌이 종료가 될것 같습니다. 아 조금만. 더 힘내가지고 마지막까지 완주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